이거 안 좋은걸? 잠깐만, 소리 됐죠? 그래, 이유는 모르겠지만 매뉴얼에서 말하는 항목 Q23이야. 23? 이상사태라고 판단하자. 알 수 없는 요인으로 인한 허수나침반 페이퍼문의 성능 저하 기능 부전이라. 매뉴얼에 기반하여 사상규명을 위한 정보 수집 및 상황 기록 개시합니다. 보존 강도는 AA. 이후 대상의 상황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발언 조작까지도 기록됩니다. 염두에 두시길. 미안, 이쪽은 거기까지 손쓸 수가 없어. 함내 방송 좀 부탁할게. 선배, 지금 방송 들으셨나요? 뭔가 이상사태가 벌어진 모양이던데? 네, 호출된 사람은 다빈치장과 시온씨. 아마 뭔가 기술적인 문제로 예상됩니다만 방송의 어조로 봐서는 심상치 않은 사태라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싶어서. 나도 마찬가지야. 일단은 가보죠. 네. 뭔 일이... 페이퍼문의 상태가 이상하다고요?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 우리도 저기서 고개를 갸우뚱하는 제작 담당자에게 자세한 얘기를 들으려던 참이야. 오히려 제 쪽이 따져보고 싶다고 해야 할지? 이건 성질상 어지간해서는 고장이 날 만한 물건이 아닐 텐데요. 그런 거야? 네, 페이퍼문은 계측 능력이야 초특급입니다만 그 기능은 지극히 심플합니다. 계측 오차는 있을 수 없고 열악한 환경에서도 고장나지 않습니다. 그 절제성 덕분에 호수공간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꿈의 나침반이죠. 야, 호수공간 그거 이야기 다 깨서 다행이다. 결국 이것은 형태가 있든 없든 실수의 존재든 허수의 존재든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비추는 평면의 달일 뿐이니까요. 이것 자체가 특별히 복잡한 계산이나 동작을 하진 않습니다. 아니. 하지만 내부가 블랙박스 투성이잖아? 나조차도 망가뜨릴까봐 무서워서 섣불리 열어볼 수 없을 정도야. 칼다에 증정되고 난 날 뒤로 오래 지났으니까 실력 있는 기술자들이 모여 조사해보려고 노력했었는데 결국 보드가 완성될 때까지 엄청난 기능이지만 어디에 써야 할지 모르겠다 라는 느낌으로 방치되었던 물건이니까.
그야 당연히 아틀라스온의 마술리장이니까요. 칼데아에 넘겨드리긴 했습니다만 설계와 내부 구조는 비밀 중에 비밀이에요. 마이크로적인 부분에서 우리 쪽의 특허 기술이 몇 가지 포함되어 있으니 근본을 건드리는 것은 제가 아니면 힘들겠죠? 기능은 심플한데 복잡하다고? 네, 복잡하다고 할지 편집적이라고 할지. 그러네요. 예를 들자면 약 1억 개의 피스로 만들어진 아무 무늬도 없는 하얀색 직소 퍼즐을 상상해주세요. 야, 최악이다. 그거 맞추기 정말 힘든데. 그것을 하나하나 풀로 잘 붙여서 완성한 뒤 액자에 집어넣었다고 치죠. 그것은 심플한 백색 일색의 포스터와 거의 동일합니다만 1억 피스의 자잘한 조각으로 구성되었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무도 손을 댈 수 없지만 지금은 풀로 고정되어서 단단히 결합되어 있으니까 백색일색이라는 심플함을 지니고 있죠. 그런 심플함이 무너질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하지만 정의하자면 그것은 1억 피스의 집합체일 수밖에 없고 세부를 어떻게 손보려면 피스 하나하나를 유심히 관찰하면서 떼어낼 수밖에 없다 라고나 할까요? 과연 그렇군요. 왠지 모르게 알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뭐 제가 목표를 정하지 못해서 시간이 남아돌 정도로 많았던 시절의 산물입니다만 그리 간단히 열화될 만한 소재는 사용하지 않았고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자기 복구하는 술식도 짜놓았으니 이번 상황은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아틀라스 원장이 애지중지하는 딸인 나의 실력으로 빈틈없이 조립한 퍼즐이 저절로 부서질 리 없다 라는 인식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조사해보죠. 이곳을 이렇게 activate하고 조금씩 짤깍짤깍. 어라? 잠깐만. 모니터에 특이점 반응 같은 빛이 보이는데? 확인해봐. 맞습니다. 보입니다. 보이긴 합니다만 특이점 반응 없습니다. 없다고? 리얼리? 응, 미안하지만 확실히 보여. 세계지도로 말하자면 이집트 주변일까? 이집트가 맞긴 한가 보네, 저기. 몇 번이고 확인해도 페이퍼문에 입력한 정보가 없습니다. 저런 빛 나타날 리가 없는데?
아무것도 입력된 게 없는데 보인다고요? 생각할 수 있는 가능성은 두 가지네요. 하나는 표시장치에 문제가 있을 경우 모니터가 손상되었다든가 화면에 펜으로 낙서를 해놓았다든지 하는 종류의 데이터와는 관계없는 착각. 그게 아니라면 두 번째 가능성이 유력하겠죠? 그와 직결된 수용기구 즉 페이퍼 문 자체에서 어떤 신호가 발생하고 있다고 밖에. 어? 뭐야, 빛난다. 빛이 눈부실 정도로 빛나는데요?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전원 경계태세. 우리 망하는 거야. 코, 선배 괜찮으신가요? 선배 제 곁으로. 눈이 너무 부셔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이렇게 칼데아는 끝을 맞이하고 <laughs> 완결 났다고 한다. <laughs> 오, 신도시네 완전? 야, 도시 좋은데? 이곳은 본 적 없는 도시. 설마 여기가 이집트야? 이집트 왜 이렇게 좋아졌어? 이제야 간신히 눈을 뜨셨나요? 여전히 장꾸러기네요. 오, 카마. 얼마에 본다? 오코 때보다. 응. 뭐, 하지만 상관없겠죠. 칠칠치 못하게 다시 잠드는 건 나태해진 거. 실로 간편하고 매일 실행 가능한 타락이죠. 막진 않겠습니다. 그러세요. 더 자고 싶으면 계속 그대로 자면 돼요. 뭔가 치명적인 일이 일어나서 어떻게 된다 해도 제 탓은 아니니까요. 오카마가 되냐고. <laughs> 어라 까마? 이곳은 대체 어떻게 된 거야? 글쎄요. 그렇게 비에 흠뻑 젖은 강아지 같은 눈으로 바라보셔도 곤란해요. 저도 조금 전에 막 깨어난 참이니까요. 아마도 상황은 당신과 똑같을 거예요. 즉, 아무것도 모른다고요. 그런가? 그래도 카마가 있어줘서 조금 안심했어. 무슨 소리 하는 건가요? 저는 그게 딱히 좀 그러니까요. 오히려 조금은 적 같은 느낌이기도 했고요. 그렇게 미소를 지으며 보셔도 어라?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이상하네. 뭔가 분명히 이상해요. 잊어버리죠. 자자, 잊었습니다.
갑자기 현기증이? 하지만 참을 수는 있을지도 모르겠네? 뭐야, 카마 때문에 참는 거야 지금? 하여간 정신을 차리고 보니 모르는 장소에 있고 다른 서번트나 스태프의 모습도 안 보여요. 통신 기능 같은 것도 전혀 쓸 수 없으니 어디에도 연락할 수 없고 어떻게 할까요? 일하고 싶지 않습니다만 저밖에 없다면 어쩔 수 없죠. 적당히 정보 수집 정도는 해드릴 수 있어요. 같이 움직일지 일단 저 혼자 정찰에 나설지는 당신이 정하고. 누구야? 누구냐고! <laughs> 기다리세요. 동료. 아니요. 서번트인데도 눈치채지 못하셨습니까? 주의력이 부족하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겠군요. 방금 살짝 몸의 균형이 무너지는 모습을 눈으로 관측했습니다. 그 사람, 어딘가 몸 상태가 안 좋은 거 아닙니까? 뭐야, 시온이야 이거? 이 목소리는 시온? 시온도 여기에. 어? 모습이 바뀌었어. 근데 얘 머리에 나오는 걔 누구 닮았지 않았어? 어째서? 왠지 작아졌어. 주장. 허수나침내계 페이퍼 문 시작이네요.